안녕하세요, 롤비됴입니다. 자, 이번 상대는 아트록스죠. 아트록스가 top 일 tier인데 판테온으로 어떻게 이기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우선 아트록스 Q가 주 스킬인데 Q가 두 번은 사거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근접으로 날리는데 끝에만 안 맞아주면 돼요. 아트록스랑 상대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자, 방금은 아트록스 주 스킬 Q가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서 딜교를 이득 봐도 돼요. 다음 딜교는 아트록스가 Q를 맞추려고 할 때 오히려 판테온 W로 들어가서 딜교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트록스 Q는 끝에만 안 맞아주면 딜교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트록스 삼 타는 근접이죠. 그거는 E로 막아주면 됩니다. 자, 이거 킬각이죠. 점멸 더블유큐 하면은 저거 킬 따죠. 적 bottom이 지금 엄청 심하게 압박을 넣는 상황이죠. 이럴 때는 top을 가는 게 아니라 bottom으로 로밍궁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 top에 일단 여유가 있고 bottom이 힘들어 하니까 로밍을 가는 걸 전 선택을 했죠. 자, 판테온 궁 썼죠. 자, 카르마. 아, 아깝게 못 잡았지만 뭐 카르마 풀 뺐고 징크스는 잡았죠. 자, 카타리나 같이 내려오니까 카르마도 잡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카르마까지 마무리했죠. 뭐 어시스트는 못 받았지만 top은 좀 손해지만 어쨌든 팀적으로 보면 이득이죠. 자, 라인전에서 지금 아트록스가 없죠. 없으면은 판테온이 이제 푸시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푸시를 해주고 궁으로 로밍을 다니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팀이 굉장히 힘들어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풀어줘야 돼요. 자, 애니비아 땄죠. 자, 여기서 Q를 무빙으로 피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피해주는 게 좋아요. 자, 피하다가 아트록스 삼 타까지 빠졌죠. 이때 딜교를 넣고 아트록스 Q가 다시 돌아올 때쯤에 E로 이런 식으로 딜교 완전 압승이죠. 자, 애니비아 로밍을 와도 저희 팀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자, 시간을 최대한 끌면서 자, 아트록스 컷. 자, E가 돌아왔기 때문에 애니비아까지 잡을 수 있죠.
자, 이렇게 적폐챔 아트록스 상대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트록스 이제 밴하지 마시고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셔서 아트록스 이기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